안녕하세요, 꽁치입니다. 오늘부로 네온던 시즌이 마무리되고 본섭의 크림슨 하이스트 시즌이 시작됩니다. 육 년차 첫 시즌인 크림슨 하이스트는 신규 공격대원 플로레스와 국경맵 뉴요크 등 시즌 업데이트 외에도 많은 밸런스 패치가 진행되니 내용을 아직 모르시는 분들은 이전에 업로드했던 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새 시즌이 시작되는 정확한 시간은 한국 시각으로 피씨는 삼월 십육일 이십이 시, 엑스박스 시리즈는 이십삼 시, 플스 시리즈는 십칠일 공공 시에 한 시간 간격을 두고 업데이트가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. 서버 다운 및 다운로드 시간은 삼십 분에서 한 시간가량 진행될 예정입니다. 패치 후 다운로드 용량은 스팀 버전은 십 점 칠 기가, 유비커넥트 버전은 삼십삼 점 이 기가, 엑스박스는 십칠 점 오 기가, 플스 시리즈는 이십삼 점 오 기가가 될 예정입니다. 추가적으로 소식을 하나 더 전해드리면 이공이일 인비테이셔널이 진행되지 않아서 많이 아쉬웠죠. 때문에 계획되어 있던 이벤트를 충분한 시간적 여유 없이 진행해서 많은 분들이 아쉬워했는데요. 이번에 다시 e스포츠 알파팩이 부활하게 됩니다. 시청자는 시청 네 시간마다 팩 한 개를 지급받게 되며 시청자 일 인당 주 팩 세 개로 상한선이 제한되어 있습니다. 주마다 시청 누적 시간이 리셋되기 때문에 꾸준히 방송을 매주 열두 시간씩 봐야 팩 세 개를 모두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. e스포츠 알파팩은 북미, 유럽, 남미, 아시아 지역의 모든 공식 리그 스트림에서 받을 수 있습니다. 자세한 drops 일정과 내용은 추가적으로 다시 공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지금까지 꽁치였고요. 새 시즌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To listen, I need you to hear, and don't show any fear. I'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, from London to Taiwan. I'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.